래퍼 스윙스는 유튜브 채널 술먹지상렬 제작진의 사과에 대해 불쾌함을 표명했습니다. 제작진은 두 차례에 걸쳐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스윙스는 이들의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는 제작진의 성급한 판단과 뒤늦은 대응으로 인해 발생한 결과입니다. 술먹지상렬 제작진은 지난 이십육 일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스윙스에게 무례한 태도와 발언 등을 사과했습니다. 제작진은 스윙스에게 직접적으로 사과를 했다고 밝혀 앞으로는 보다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콘텐츠를 제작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제작진은 콘텐츠 기획과 방향성에서 술자리에 편안하고 솔직한 대화를 유쾌하게 담아낼 것에 충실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여전히 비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제작진이 문제를 일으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 발표한 사과문에서는 진정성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십이 줄의 사과문 중 스윙스에게 이루어진 사과는 단 삼 줄뿐이었으며 나머지는 해당 영상에 꾸준히 등장한 한 맥주 브랜드에 대한 피해를 끼쳐 죄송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스윙스를 위한 사과문이 아니라 맥주 브랜드에 대한 사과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스윙스가 불쾌함을 표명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지난 이십삼 일 술먹지상렬에 게재된 영상입니다. 스윙스가 게스트로 출연한 이 영상에서 지상렬과 양기웅은 스윙스가 착용한 고가의 명품 시계를 술잔에 빠뜨리거나 전 여자친구를 언급하는 등 무례한 행동을 보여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